선생님, 가에서 8번이요.
몇 번 문제야? 음.
그러니까 이 쉽게 쓰여진 시에서 하강적 이미지에서 상승적 이미지로 시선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게 있어요?
음. 일단 우리가 아는 거는 시상의 전환 딱 하나 알잖아.
네, 육촌방은 남의 나라부터 시작.
그게 어디야? 응, 이제 거기부터 시작이지?
네.
그럼 이제 그 앞뒤를 보는 거야. 하강 혹시 알고 있나?
침전?
침전, 상승 알아? 상승?
상, 설마 스텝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가?
그래서 상승이라고 할 때 허용 가능한 게 뭐냐면은 아침이잖아.
네.
그 아침에서
아침이 상승적 이미지예요?
그 해가 뜨는 걸로 해석을 할 수도 있어.
아, 에이, 까비. 근데 시간 좁게 푼 것 치고 나름 잘 풀었어요.
그치?
선방하지 않았어요?
어, 그치? 근데 마지막 두 문제는 보너스지, 보너스. 잘 봤어, 그래도.
아,
자, 혹시 모르겠는 거 있나요? 지문 중에 좀 헷갈렸던 거.
모르는 것만 틀렸어요. 이거 12번이랑, 네.
12번?
그다음에, 네, 일단 12번.
자, 정서죠, 정서. 자, 나의 A지? 처음 보는 거지.
네.
그쵸? 근데 이제 황동규의 즐거운 편지랑 엮었다는 거는 뭔가 비슷한 점이 있다는 거죠. 일단은 즐거운 편지 같은 경우는 이별 상황. 자, 나의 강우, 이별 상황 같아.
네.
자, 했을 때 어떤 부분을 보고서 이별 상황인 게 확실해졌어요?
조금 전까지 거기 있었는데 어디로 갔나?
그치. 자, 그리고 그 A 부분 가볼게. 자, 이 사람 어디 가서 잠시 누웠나? 옆구리 담개가 다시 도셨나? 아니, 아니. 이번엔 그게 아닌가 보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 사람이 잠깐 어디를 자리를 비우지 않았다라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뭐 이런 담개 같은 병명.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지금은 어쩔 수 없다고. 지금 현실을 극복하려고 합니까? 포기하려고 합니까?
포기?
그래서 마지막 정서가 좀 체념 쪽으로 가는 어떤 상황 때문에 체념이야? 이별 상황 때문에. 알겠지? 그러니까 돌아가신 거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얘는 이별은 이별인데 사별이야.
근데 그걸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조금 시를 배워서 알 수 있는 사실이긴 한데 방금 말했던 그런 병명,
네.
그러니까 담개가 다시 도졌나? 아니, 아니, 이번에는 다시 도진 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도져가지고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 것까지 넘어간 거야.
음,
그러니까 병 때문에 잠깐 자리를 비운 게 아니라 아예 사라져버린 거죠. 자, 그럼 거리가 뭔가 한번 가볼게요. 자, 1번. 이별한 것 같아?
네.
어떤 것 때문에?
물에 빠져 돌아가신.
돌아가셨다. 확실히 맞는 게 1번이죠. 그치? 자, 2번. 혹시 해석됩니까, 가시리?
아, 가시를 배웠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어, <laughs> 해석이 안 돼? 자, 그럼 마지막 줄에 이거 보낸다 뭐야, 보낸다?
네.
보내는 상황이니까 괜찮을 수 있겠죠? 자, 이거 해석하면 가능한가요? 이거 해석 가능해?
아니, 온다.
아니, 온다. 어미가 뭐가 붙었어?
어미요?
자, 오다라는 어간에 뭐가 붙었어?
올. 세라.
요게 붙은 거죠? 이 친구는 좀 자주 나오는 친구야.
아, 저 리을 세라 아는데.
아는데 지금 대답을 못하면 모르는 거야.
저, 저, <laughs> 저 배웠었는데.
어. 그래서 저 친구는 뭐뭐 할까 두렵다.
아,
그러니까 안 올까봐 두려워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별사는 게 확실하죠. 자, 3번 한번 해석해볼게. 자, 황진이 알지?
아, 유명하죠.
그치? 한번 읽어봅시다. 자, 청산리 벽계수야. 수의, 수의 알아?
쉽게.
쉽게 감을 자랑하지 마라. 일도창해하면 돌아오기 어려우니 명월이 만공산하니 쉬어간들 어떠하리. 자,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벽계산.
벽계수한테 뭐 하자고?
여기 좀 쉬어가지고.
쉬었다 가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별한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
아니요.
자, 두 번째 줄 해석돼. 일도창해하면 돌아오기 어렵다.
아, 일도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는 단어 없어? 그 네 글자 중에?
일, 알고.
일. 해 알아 해?
해, 바다 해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한 번, 도.
아, 한 번 바다 넘으면?
한 번 바다로 가면 돌아오기 어렵다. 그럼 이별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
그러니까 얘가 떠나가기 전에 지금 얘기를 하는 거지. 뭐라고? 야, 가지 말고 나랑 뭐 하자.
전,
놀자. 그러니까 좀 다른 친구들이랑은 다른 점이 뭐야? 이별하기 전이라는 거죠.
전이다.
그래서 여기서 벽계수가 뭐냐면은 실제로 푸른 시냇물이라고 해석하는 게 벽계수거든.
그럼 사람,
근데 여기서는 중의적으로 사람 이름을 얘기해요.
벽계수라는 사람이랑 진짜 사랑하지 않았어요?
남자, 그러니까 남자 이름이기도 해.
자, 4번 한번 가볼게. 4번. 청산별곡. 이거 해석돼?
아니요.
자, 한번 해볼게 그럼. 어디라 더디던 돌코, 누리라 마치던 돌코. 해석이 조금이라도 될 만한 부분 혹시 체크할 수 있겠어? 지금 <laughs> 6개 어절 읽었죠? 그나마 얘는 좀 비벼볼 만하다.
더디다.
더디던. 그럼 뭘로 한번 의역을 해볼까? 얘가 제일 비벼볼 만했는데 잘 돼?
네.
뭐 힌트를 드리자면 D가 나중에 뭘로 돼? 음운 변동에서.
디요? 음운 변동에서요?
음.
국외어 말씀하시는
어, 맞아. 그거 발음 해봐. D를 뭘로?
지읒으로?
G로 발음하면 지금이랑 조금 더 비슷해져. 더, 그 다음 지, 더지다.
지,
뭐야? 던지다.
아,
자, 뭘 던질까요?
뭘 던지지?
그 뒤에 나와 있잖아. 이 친구를 가지고 추론을 해야지. 두 글자 중에 좀 친숙한 친구 하나만 골라볼까?
돌,
아는 거 뭐야? 던질 수 있는 거. 돌, 돌이야.
돌매,
알겠지? 자, 그리고 그 앞에 부분 어디라 했을 때 어디라 세 글자 중에서 두 글자만 골라볼까?
어디,
그럼 해석돼?
어디 던지던 돌,
어, 그거야. 해석하면 그거야. 야, 어디서 던진 돌이냐? 누리라 마치던 돌이냐? 마치다 발음대로 하면 추론되는 거 없나?
마치다,
어, 마치려고 했던 그럼 어, 누구를 맞히려고 했던 돌이냐?
누굴,
그런 <laughs> 식으로 의역을 하는 거야. 해독이죠, 해독. 자, 미리도 괴리도 없이 맞아서 운다. 확실하죠? 이제 맞았어. 어디에 맞은 거야?
없이 맞아서,
얘는 돌 맞아서 우는 거야. 자, 뭐 없이 했을 때, 자, will이고요. 괴이야. 뭐뭐 할 사람, 뭐뭐 할 사람. 여기서 괴다가 기본형이고 얘는 미다가 기본형이야. 얘는 뭐냐, 밉다. 얘는 사랑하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도 없고 미워하는 사람도 없이 돌 맞아서 울고 있어. 그럼 비슷해?
비슷한 것 같진 않은데.
자, 했을 때 이 부분 없잖아.
만약에 3번이
누가 없어? 미워할 사람도 없고 사랑할 사람도 없이 나왔지.
사랑.
그럼 얘는 감정이 어떻겠어?
아,
외롭다. 그렇게도 뭐 해석을 하는 거죠. 자, 5번. 자, 말 못해서 3년이요 석삼 살고 나니 자, 열세 무명 반물치마 눈물 씻기 다 젖었네. 자, 울었던가 말았던가 베갯머리 소 졌네. 자, 베갯머리가 소 졌다. 이게 무슨 말일까?
베개 베고 울었다.
어, 소가 뭐야?
소, 한자를 모르겠는데.
물 뭐야, 물?
네.
그러니까 물이 모여서 연못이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얼만큼 운 거죠? 엄청나게 울었다라는 걸 이렇게 과장하게, 과장적으로 표현한 거지. 자, 정서 관련한 거 하나만 더 풀어볼까?
다음 3번이죠.
자, 3번 먼저 볼까?
아니, 12번 3번이죠.
12번에
그렇네요. 3번이네요.
자, 17번 넘어가 볼게요. 가에서 느낄 수 있는 정서와 거리가 가장 먼 거. 답 몇 번 했어요?
3번.
3번. 자, 1번은 어느 부분 때문에 괜찮다고 했어?
가에서 느낄 수 있는 게 그냥 풍경을 바라보고, 화자가 풍경을 바라보고 있고, 고독함, 뭐 거리감, 동경해서
음. 어, 그런 건 다 적어놓으면 좋죠? 그러면 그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 지점이 1번에서 어디야?
홀로 있게 하고,
어, 홀로라는 단어. 2번은?
이거는, 이것도 약간 누구도 없이 부르는
어, 좋아. 3번은 넘어가고요. 4번.
이것도 고독감.
뭐 때문에?
산다는 건 속으로 이렇게 조용히 울고 있는 것이란 것을 그는
그치, 조용히 운다. 이런 부분. 자, 5번.
이거는 그 일단 자연물 나왔고 슬픔이 사실 고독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근데 3번이 명확하게 아니죠?
아, 그쵸.
자, 3번 읽어볼게요. 자, 세상이 바람 불고 춥고 어둡다 해도 사람이 사는 마을 가장 낮은 곳으로 따뜻한 함박눈이 되어 내리자. 자, 자에다가 좀 체크를 해보면은 얘는 함께 하자는 거야? 따로따로 떨어져서 개인 분리하자는 거야?
같이 하자.
그치, 같이 하자는 거죠. 자, 뭐가 되자? 따뜻한 함박눈이 같이 되자. 자, 우리가 뭐라면? 눈발이라면 마지막 부분에 또 뭐가 되자?
붉은 상처를.
상처를 치유해주는 새살이 되자. 그러니까 뭐 같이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그 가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랑은 완전 정반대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앞에 문제 하나만 더 볼게요. 4쪽에 6번. 요거 잘 푸셨나요?
네.
답 몇 번 했어?
4번이요.
자, 왜 4번이야?
위에 있는 기억 나도, 아, 기억 나는 현실적 자아가 맞는데, 가의 나는 거울 속의 나라고 했으니까 현실적 자아가
음, 그치? 가해나는? 그치? 그러니까 얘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상황이?
아니, 자아 분열.
자아 분열이고 또 자아 성찰하면 돼, 안 돼?
되죠.
가능하지? 거울 속에 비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니까 자아성찰 괜찮죠? 근데 그 자아성찰의 이제 결과 긍정적으로 끝나, 부정적으로 끝나?
위에는 긍정적.
어느 부분이?
눈물과 위안으로 자아를 퇴출.
아, 어, 그치? 여기 보기는?
섭섭하니까 부정적.
그치? 걔랑 소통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안 되니까 내가 지향하는 그 이상적인 나를 보긴 하지만 걔한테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화해했다라는 완전 반대지. 만날 수가 없는 친구입니다. 좋습니다. 혹시 또 질문 있나요?
15번이요.
15번 한번 가볼까요? 자, 다 몇 번 했어? 15번?
3번.
3번 시선의 이동을 통해 시상을 전개했다. 자, 산유화는 시선의 이동이 가능하죠. 처음에 뭐 봤으니까?
꽃, 새.
꽃 봤고 그 다음에 새를 봤으니까 가능합니다. 자, 근데 이제 볼게. 나 부분 가볼까요? 고요히 떨어지는 오동잎은 누구의 발자취입니까? 그 다음에 푸른 하늘은 누구의 얼굴입니까? 그 다음에 향기, 그 다음에 시냇물, 그 다음에 얘도 대상이 열거되면은 충분히 가능은 하겠네. 아, 그 공통점, 시선의 이동에 따른 시상 전개다. 그렇게 푼 거지, 지금.
네, 그쵸.
음.
저녁 노을은 누구의 시입니까? 꽃 보고 산 작은 새 보고. 아, 진짜 좀 애매한 지점이긴 하다. 산에는 꽃 피고 꽃이 피네. 자, 일단 알 수 없어요는 확실히 맞아. 확실히 시선의 이동이라고 해도 괜찮고, 왜냐면 대상이 많잖아. 일단 첫 번째는 오동잎 봤고요. 두 번째는 푸른 하늘 봤고, 세 번째는 시선이라고 하기 좀 힘들긴 하지만 그 다음에는 뭘 봤어? 시냇물 봤고, 그리고 저녁노을 봤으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는 실제로 본 친구들을 하나씩 짚어가면서 시선의 이동을 통해서 전개한 게 맞죠?
근데 이거 답이 통사구조의 반복이래요.
아, 통사구조의 반복?
네.
통사구조의 반복이 둘 다 나타나죠?
아, 그래요?
자, 일단 가에는 나타나 안 나타나?
나타나죠.
그치. 나는 나타나 안 나타나?
그러니까 안 나타난다 생각해서 안 골랐는데.
아, 근데 오히려 얘가 더 명확하긴 하죠.
입니까?
뭐뭐입니까? 누구의 뭐뭐입니까? 뭐뭐는 뭐뭐의 누구 뭐입니까? 계속 나오지.
아,
그러니까 얘가 조금 더 명확하고 그 시선의 이동이라는 친구가 산유화가 조금 불분명할 수가 있는 게 시상전개라고 하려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쫙 나와야 되잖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알 수 없어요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 세 번째 행, 네 번째 행, 다섯 번째 행에 다 시선의 이동으로 바뀌죠.
네.
근데 이제 산유화 같은 경우는 딱 어느 부분?
아, 사면만.
가운데 딱 한 부분. 그리고 그 친구를 시선의 이동이라고 해도 괜찮긴 한데 얘가 바라보는 장면 속에 꽃이 있고 옆에 막 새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그냥 한 장면만 봤다라고 해도 괜찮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소거법으로 푼다면은 둘 중에는 통사구조 반복이 조금 더 명확한 답이 되긴 하죠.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이번 주 과제는 현대시를 3일차를 넣고 일단 다 잘 제출했더라고. 그래서 선생님 오늘이나 내일 안에 밀린 거 한 방에 다 드릴게요.
네.
그래서 그 1, 2, 3일차가 그거야. 현대시 모은 건데 외부 지문, 단독 지문 나눠놨어. 그러니까 하루하루 풀면서 좀 그거 생각하면서 좀 풀고 4일차, 5일차는 이생주장전만 넣었어.
아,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고전 산문 들어갈 거고
으,
이생주장전, 구운몽, 허생전 그거 빨리 한 다음에
왜 이렇게 두꺼워요?
산문이니까 어쩔 수 없이 두껍고
아, 따로 떨어져 있구나.
그리고 나머지 작품들은 그거 빨리 끝내고 합시다.
어, 되게 두껍다.
이제 고전 산문, 그러니까 현대 산문 소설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과제가 좀 두꺼워 보일 수 있는데 문항수는 비슷해요.
아, 그리고 저희 국어쌤 좀 뭔가 기조가 확 바뀔 수도 있는 게, 아, 그 모의고사를 아예 안 내겠대요.
100문항. 어, 왜 아예 처음이야? 안 냈는데? 아, 근데 2학년은 잘